자 요즘 XRP 관련 소식을 보면 한마디로 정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소송은 거의 끝나가는 듯하면서도 완전히 끝나지 않았고 ETF 관련 기대감은 커지는데 가격은 제자리 걸음이죠. 이런 와중에 최근 XRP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몇 가지 소식들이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며 앞으로의 XRP 방향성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리플과 SEC 간의 소송 이야기입니다. 2020년 말부터 이어진 이 소송은 작년 중반 XRP가 증권이 아니라는 부분적 승리로 정점을 찍었지만 SEC가 기관 판매는 증권이라고 항소하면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SEC의 입장이 점점 정치적 해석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봅니다. 명확한 법리보다도 지면 안 된다는 체면 싸움에 가까워 보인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리플은 최근 SEC에 추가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XRP는 2차 시장에서 거래되는 순간 더 이상 증권일 수 없다. 이걸 단순히 방어 전략이라고만 보긴 어렵습니다. 리플은 이 의견서를 통해 우리는 시장을 보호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 이건 사실상 대중과 정치권 모두를 향한 공개 어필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리플은 이를 위해 루이스 코엔의 법률 연구를 인용했습니다. 탈 중앙화된 시장에서 거래되는 토큰은 증권이 아니라는 법리 농어인데 실제로 이건 재판부도 받아들였던 내용입니다. 제가 보기엔 이 연구가 향후 미국 암호화폐 규제 프레임의 기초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만큼 리플은 시장보다 한발 앞. 움직이고 있다는 인상을 주고 있어요. 리플의 이 전략은 SEC 내부의 이견을 활용한 점도 흥미롭습니다. 베스터피어스 위원은 SEC 내부에서도 암호화폐의 가장 우호적인 인물인데 리플은 그의 입장을 정면으로 지지하면서 규제 방향성의 변화를 유도하려는 모습입니다. 이건 단순히 소송 대응을 넘어서 일종의 정치적 전략이라고 봐야 합니다. 리플은 토큰이 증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도 제시했습니다. 보유자가 발행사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느냐 발행사가 약속을 이행 중이냐 이두 가지입니다. 이 기준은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저는 이런 방식이 향후 SEC도 외면할 수 없는 표준으로 굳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추상적인 탈중앙화보다 훨씬 납득이 가니까요. 이 소송은 단순히 XRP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나올 수많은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어떤 규제를 받게 될지를 좌우하는 산업 전체의 분수령 같은 사건입니다. 리플이 자신들의 입장만이 아니라 업계 전체를 대표하는 태도를 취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건 결국 시장에서 리플이 갖는 상징성을 스스로 증명하는 과정이라고도 볼수 있겠죠. 두 번째는 XRP 현물 ETF 관련 소식입니다. 위즈덤 트리가 신청한 XRP TF를 SEC가 정식으로 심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같았으면 아예 접수 단계에서 기각됐겠지만 이번엔 심사 테이블에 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닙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순간이 XRP가 제도권 자산으로 인정받는 첫 발자국이라고 생각합니다. ETF가 승인되면 XRP는 투기성 자산이 아니라 투자 가능한 자산으로 재분류됩니다. 그만큼 기관 자금이 유입될 수 있고 시장 접근성도 폭발적으로 올라가죠. JP모건은 승인 시 최대 80억 달러 자금 이 들어올 수 있다고 전망했는데, 저는 이 숫자 자체보다도 기관이 들어온다는 상징성에 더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게 진짜 판을 바꾸는 요인이라는 거죠. SEC의 심사는 이제 2차 단계까지 진행 중이고 최종 결정은 올해 가을쯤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 승인 확정까진 아니지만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는 충분히 긍정적입니다. 저는 ETF 심사는 이제 시기 문제일 뿐 결국에는 통과 쪽으로 흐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XRP 가격에 대해서는 커뮤니티 내 의견이 극단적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27달러 간다는 주장부터 다시 1달러 아래로 떨어진다는 경고까지 혼재돼 있죠. 저는 현재는 단기적으로 큰 움직임보다는 기다림의 시기라고 봅니다. 하지만 ETF 승인이나 소송 완전 종결 같은 트리거가 나올 경우 시장 반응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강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세 가지 이슈 소송 ETF 그리고 가격 전망 모두 XRP의 운명을 결정할 중대한 갈림길입니다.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동시에 이전보다 희망의 근거는 훨씬 명확해지고 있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 개인적으로는 XRP가 그동안 너무 과소평가돼 있었고 지금은 기회에 가까운 시기라고 봅니다. 여러분도 단기 흐름에 너무 휘둘리기보다는 큰 그림을 보시면서 차분히 기다리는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 리플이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실물 자산 토큰화 (RWA)입니다. RWA는 리얼 월드의 셋의 약자로 현실 세계의 자산을 블록체인 상에서 디지털화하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국채, 회사채, 주식, 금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에서 토큰의 형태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이에요. 이건 단순히 디지털화가 아니라 유동성과 접근성, 거래 속도를 혁신적으로 개선하는 방식입니다. 리플은 이런 변화가 향후 금융의 중심이 될 거라 보고 자사의 기술 기반인 XRP 레저를 통해 이 RWA 시장에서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개발 조직 리플엑스는 최근 RWA의 블록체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XRP 레저가 기관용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공식 채널을 통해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리플 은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내놓았죠. 단순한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 RWA 시대를 위한 결제 인프라로서 설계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RWA 시장은 앞으로 얼마나 커질까요? 많은 글로벌 금융기관과 컨설팅 회사들이 RWA 시장이 2030년까지 최소 10조 달러 이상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특히 가트너, 보스턴 컨설팅 그룹 등은 이 시장이 향후 블록체인 산업 내에서 가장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단순히 토큰을 발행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로 글로벌 자산의 흐름을 블록체인 위에서 운용하는 시스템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죠. 전통 금융기관들도 참여하고 있고 RWA 전문 스타트업에 벤처 캐피털 자금이 몰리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조는 기존 금융을 대상으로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완하고 효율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리플을 포함한 여러 기업 들이 지금 이 시장에 선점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시작되는 이 흐름이 향후 10년간 블록체인과 금융을 통합하는 핵심축이 될 가능성 이 높습니다. rwa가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생각보다 명확합니다. 첫째 기존 금융시스템 이 너무 느리고 복잡해요. 부동산 을 사고 팔거나 국채를 거래하거나 펀드를 운용하려면 수많은 중간 단계가 필요하죠. 그런데 rwa는 이런 과정들을 스마트 계약으로 간소화 할수 있습니다. 둘째 투자자 입장에선 24시간 거래 글로벌 접근성, 수수료 절감 같은 실질적인 이점을 체감할 수 있죠. 셋째, 금융자산을 조각내어 토큰화 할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투자하지 못했던 고가자산에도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모든 게 자산의 민주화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은 단순한 디지털 전환이 아니라 금융시스템 자체의 구조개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RWA 흐름을 정부와 제도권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의외일 수 있지만 긍정적인 반응과 제도화 움직임이 꽤 활발합니다. 미국 SA BC와 통화감독청 OCC는 RWA 자산의 회계 기준과 법적 정의를 정립 중이고, 일부 국채는 이미 디지털 자산 형태로 유통되기 시작했어요. 싱가포르와 홍콩, 영국은 RWA 관련 샌드박스 프로그램을 통해 실험적 거래 환경을 지원하고 있고요. 특히 중요한 건 중앙은행들조차 이 시장을 탐색 중이라는 점입니다. CBDC와 RWA를 연계하는 테스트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어요. 이는 곧 블록체인 기술이 법정화폐, 정부자산, 공공채권까지 연결되는 구조로 진화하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WA는 단순히 민간의 시도에 그치지 않고 국가와 제도권이 인정하는 기술 인프라로 성장 중입니다. 이론만이 아니라 실제로 미국 국채가 블록체인에 올라간 사례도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XRP레저를 통해 진행된 건데요. 미국 재무부가 발행한 국채를 실물 자산으로 삼아 이를 토큰화한 구조가 구현된 겁니다. 이걸 통해 기관 투자자들은 XRP레저 위에서 미국 국채를 보유, 거래, 유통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는 미국 국채조차 블록체인 인 기반으로 옮겨졌다는 건 기술의 신뢰성과 법적 기반이 이미 어느정도 충족되었다는 뜻이거든요 리플은 xrp 레저를 통해 국채 같은 고신뢰 자산의 디지털 거래 인프라를 제공하면서 rwa 시장에서 자신들의 역할을 구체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등장한 이름 블랙록 입니다 다들 아시죠 무려 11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 그런 블랙록도 이제는 rwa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블랙록의 ceo 레리 핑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금융자산 사는 토큰화될 것이다. 즉 부동산, 채권, 펀드, 주식 전부가 앞으로는 블록체인에서 거래된다는 의미죠. 그리고 블랙록은 이 시장이 향후 10년 안에 약 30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단순히 말을 한게 아니라 직접 자신들의 펀드를 블록체인 형태로 내놓기 시작했어요. 블랙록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건 RWA가 올드 머니의 신뢰까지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블랙록은 실체 있는 첫 RWA 펀드로 비드를 선보였습니다. 이 펀드는 미국 국채 같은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하면서 이더리움 블록 체인 위에서 운영되도록 설계됐어요. 스마트 계약을 활용해서 매일 이자가 자동으로 분배되고 투자자는 자신의 자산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장점을 섞은 하이브리드형 펀드입니다. 비들은 특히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디지털 자산 신뢰도를 올리는 사례로 꼽히고 있어요. 이 펀드를 통해 블랙록은 단순한 실험을 넘어 RWA의 실전 적용 가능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입증하고 있는 셈입니다. 놀라운 건 비들의 현재 규모입니다. 출시된 지 1년 2개월밖에 안된 운용자산이 벌써 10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는 단순히 블랙록의 브랜드 파워 때문만은 아닙니다. 투자자들이 RWA 구조에 실질적 신뢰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특히 일일 이자 지급, 실시간 조회 가능, 안정적인 국채 기반 등 전통 금융의 신뢰성과 블록체인의 유연함을 모두 갖춘 게 크게 작용했습니다. 앞으로 비들처럼 토큰화된 펀드가 더 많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고 이로 인해 RWA 시장은 기관 자금 중심으로 급속히 팽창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거대한 판이 바뀌는 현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런 반응을 보이실 겁니다. 그래, RWA가 유망한 건 알겠어. 그런데 RWA 테마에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데 당연한 반응이에요. 이미 rwa 섹터 안에는 수많은 프로젝트 와 토큰이 있고 기술력 파트너십 실제 운용 자산 규모 등 종목별로 차이가 꽤 크거든요 단순히 이름만 들어봤다고 투자할 순 없고 실제로 rwa 생태계에서 실행력 있는 프로젝트 를 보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은 쉽지 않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프로젝트가 제휴 발표를 하거나 블록체인 기반으로 실물 자산을 올리고 있고 그 흐름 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 해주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 아직 공개하지 않은 포트폴리오 그 안에 들어있는 RWA 섹터의 핵심 종목을 공유해 드리려 합니다. 이 종목들은 단순히 가능성이 아니라 실제로 블랙록 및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흐름과 맞물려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정보를 어떻게 알게 되었냐고요. 사실 해외에서 활동 중인 펀드 매니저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업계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인데 최근 블랙록이 주요 고객을 초대한 비공개 회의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블랙록은 아주 간혹 제한된 고객을 대상으로 향후 투자 전략이 특정 섹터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비공식적으로 공유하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이번 회의도 그런 자리 중 하나였고 그 안에서 블랙록이 RWA 섹터 관련 포트폴리오 일부를 고객들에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도 이 내용을 간접적으로 들을 수 있었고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아직 시장에 널리 알려지지 않은 핵심 RWA 종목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블랙록의 포트폴리오에 적혀있던 내용에 따르면 예상 수익률이 무려 1,200% 이상이었고요. 이 종목은 유럽계 은행과 실 자산을 연결하는 토큰화 인프라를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부동산 국채, 에너지, 크레딧을 블록체인 기반으로 전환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지난해 스위스 정부와 파일럿 테스트 계약을 맺었다는 점에서 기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미국 내 rwa 법률 규정에 맞춰 토큰 발행 플랫폼을 구축 중이에요. 무엇보다 블랙록이 중장기 포트폴리오의 핵심 비중으로 담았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해당 종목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 드리고 싶지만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 버리면 유튜브 가이드라인에 있는 자본시장법을 위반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부득이하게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종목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3744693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제 채널 시청자분이신 걸 확인하고 종목을 공유해드리니까요. 꼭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당연히 종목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정보료라 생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블랙록은 이 종목의 예상 수익률을 1200% 이상으로 바라봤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 큰 욕심은 내지 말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정도의 소액으로만 담아보자고요. 1000 상승해도 100만 원으로 1000%만 상승해도 100만원으로 천만원을 만들 수 있는 수익이에요. 만족 못하실 수익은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유망한 종목이 있으면 바로바로 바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천천히 꾸준하게 같이 수익 챙겨보자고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